첫 소식입니다. 일본에서 1일 1식 건강법으로 알려진 나구모 요시노리 박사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70세 나이에도 50대로 보일 만큼 젊은 외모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는 공복 상태가 젊음을 지키는 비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30대 후반 건강 위기를 겪으며 하루 한 끼 식단을 시작한 뒤 지금까지 수십 년간 지켜왔다는 겁니다. 다만 성장기 청소년이나 임산부에게는 권장하지 않고 성인 이후 건강관리 방법으로 적합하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세종청사에서 정부 전산망 복구를 맡아온 행정안전부 소속 공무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오전 10시 50분쯤 청사 중앙동 인근에서 발견된 50대 공무원 A씨는 최근 국정자원센터 화재 이후 이어진 전산망 장애복구 업무를 담당해왔습니다. 경찰은 사건 관련 조사 대상은 아니었다며 청사 15층 흡연장에서 휴대전화가 발견된 정황 등을 토대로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